안녕하세요. 스칼렛입니다. 다들 스카이 커뮤니티라고 들어보셨나요? 생소하시죠? 오늘은 제가 스카이 커뮤니티를 체험할 예정인데요. 어떤 시설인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곳은 바로 루프 가든입니다. 낮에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친구들과 함께 한 잔의 차와 여유를 즐길 수 있고, 밤에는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가족들과 함께 특별한 가든 파티를 즐길 수 있는 루프 가든. 상상만 해도 행복한 공간인 것 같아요. 제 복장이 좀 바뀌었죠? 여기는 서초 아트자이에 있는 23층 피트니스입니다. 제가 평소에 운동을 좀 좋아하거든요. 여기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많은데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여러 피트니스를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높은 곳에서 운동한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야경을 보면서 운동을 하니까 되게 쾌적하고 뭔가 특별한 느낌을 받고 호텔 피트니스보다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데요. 야경이 정말 좋지 않아요? 이런 야경을 보면서 친구들이랑 차 한잔하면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고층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저희 집에서 바라보는 view랑은 사뭇 다른데요. 정말 이런 스카이 라운지가 아파트 단지 안에 들어선단 말이에요.
그랑시티자이 2차는 안산시 최초로 스카이 커뮤니티가 적용됩니다. 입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최상층 펜트하우스를 스카이 커뮤니티로 설계 변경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입주민들이 특별한 커뮤니티 공간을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 스카이 커뮤니티는 3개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스카이 피트니스, 스카이 라운지, 스카이 루프 가든. 일단 첫 번째 스카이 피트니스는 유산소 운동 위주로 계획되어 있으며 외부의 시야호 전망을 바라보면서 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는 단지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곳인데요. 친구들 초대했을 때 집 안에서보다는 간단한 차와 다과가 제공되는 스카이 라운지에서 친구를 맞이하는 것은 또 다른 품격을 제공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스카이 루프 가든은 스카이 라운지와 연계돼서 간단한 외부 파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죠. 시와호 전망이 비교적 많이 되게 단지를 설계하였지만 부득이하게 시와호를 바라볼 수 없는 세대도 발생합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서 모든 주민들이 가장 좋은 전망에서 살 수는 없지만 가장 좋은 전망을 같이 공유를 할 수는 있습니다. 스카이 커뮤니티가 바로 그것이죠.
오늘 저와 함께한 스카이 커뮤니티 어떠셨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커뮤니티 처음 보시죠? 오늘 보셨던 커뮤니티처럼 그랑시티 자이에서도 스카이 커뮤니티가 조성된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스카이 커뮤니티에서 차 마시고 운동하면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저도 스카이 커뮤니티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오픈하면 저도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꼭 초대해 주세요.